안녕하세요, YAWARA YOGA입니다. 오늘은 목, 어깨 주변의 근육들 안에서 약해지고 있는 근육들을 강화하는 운동 영상입니다. 항상 어깨가 뭉치고 아프거나 아니면 관절이 아프신 분들은, 예를 들면 오십견이나 회전근개 손상, 아니면 충돌증후군 이런 증상 때문에 어떤 동작을 할 때 관절이 아프신 분들, 이런 분들 안에서 열심히 마사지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근육을 이완하는 노력은 많이 하시는데 그때는 시원하고 좋더라도 다시 뭉치거나 아니면 오히려 컨디션이 안 좋아지는 것 같다 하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마사지나 스트레칭을 해도 그때뿐인 이유에 대해서는 전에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는데, 잘못한 자세 때문에 아니면 호흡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근육을 바르게 못 써서 다시 뭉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흡과 함께 약해지고 있는 근육들을 강화하는 운동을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견갑골을 안정화시키는 근육, 전거근과 중부 하부 승모근, 그리고 견갑골 안쪽에 능형근, 그리고 마지막에 견관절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회전근개 운동도 함께 하겠습니다. 이런 견갑골 안정화 아니면 회전근개는 코어와 함께 활성화하기 때문에 호흡을 지키면서 코어까지 함께 활성화시킵니다. 누워서 하는 동작은 많은데 오늘은 밖에서 직장에서나 외출중에서도 할 수 있는 서서 아니면 앉아서 하는 운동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견갑골을 안정화시키는 근육, 전거근을 활성화시킵니다. 벽을 섭니다. 벽에 이렇게 발꿈치를 붙이고 운동을 할 건데 발꿈치가 벌리지 않도록 변형 아니면 발꿈치 살짝 모이는 상태로 벽에 붙입니다. 이 상태에서 약간 발이 수직보다 약간 위쪽으로 놓습니다. 그 상태에서 후 숨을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갈비뼈를 밑으로 끌어내리는 느낌, 골반도 함께 골반 후방으로 돌리는 느낌으로 후 내쉬면서 최대한 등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복부에 힘을 주고 또 고개가 이렇게 숙이지 않도록 고개는 정면을 바라보고 이 자세를 유지하고 복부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10번 호흡을 합니다. 하나, 둘, 자기 페이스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셋, 넷, 여유가 있으면 조금 더 위로 발을 올리고, 근데 허리가 젖혀지거나 가슴이 벌리지 않도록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말아진 상태를 유지합니다. 발꿈치 벌리지 않도록. 다섯, 시선 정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음에는 하부 승모근을 운동하겠습니다. 새끼손가락을 벽에 붙이고 엄지손가락 세우고 다번 만듭니다. 이 상태에서 발은 이렇게 Y자로 만듭니다. 이 상태에서 발을 이렇게 뒤로 보낼 건데 이때도 허리나 가슴이 젖혀지지 않도록 척추 길게 뻗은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주고 가르비뼈는 밑으로 끌어내는 상태에서 견갑골을 뒤로 보내는 느낌으로 발을 보냅니다. 돌아오고 후 내쉬면서 후 척추 길게 뻗은 상태에 셋, 넷, 다섯, 여섯, 견갑골 긴장되지 않도록 견갑골 끌어내리고 일곱, 여덟, 아홉, 허리가 젖혀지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열. 네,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음에는 견갑골 사이에 있는 근육, 능형근을 강화합니다. 양손 엉덩이에 붙이고 팔꿈치를 최대한 모일 건데 이때도 허리가 이렇게 젖혀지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척추 길게 뻗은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가리비뼈를 밑으로 끌어내리고 복부에 힘을 주고 견갑골 끌어내리고 하나, 이렇게 10번, 둘, 견갑골 사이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낍니다. 셋, 후 내쉬면서 다섯, 복부에 힘을 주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척추 길게 걷어내고 복부에 힘을 주고 돌아옵니다. 네, 다음에도 견갑골 사이 근육을 호흡과 함께 활성화시킵니다. 한쪽 손은 갈비뼈를 잡아주고 반대쪽 손은 크게 원을 그리면서 뒤로 보냅니다. 이때 갈비뼈는 앞으로 당기고 직접 발은 뒤로 최대한 뻗어냅니다. 이 동작도 호흡과 함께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쉽니다. 갈비뼈는 앞으로 당기고 손은 뒤로 보내고 마시고 내쉬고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최대한 뒤로 보내고 갈비뼈는 앞으로 당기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넷, 다섯. 이제 반대쪽도 합니다. 앞으로 뻗어내고 갈비뼈를 잡아주고 발은 들어올리고 뒤로 보내고 갈비뼈 앞으로 당기고 손은 뒤로 보냅니다. 돌아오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갈비뼈 앞으로 당기고 뒤쪽 손 뒤로 보낸 상태에서 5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옵니다. 이런 견갑골 안정화시키는 근육들을 호흡으로 지키고 코어까지 활성화시키면서 운동을 했습니다. 다음에는 회전근개 손상이나 오십견 아니면 충돌 증후군 때문에 어깨 관절 아프신 분들을 위한 회전근개 운동도 하겠습니다. 어깨 관절에서 소리가 나거나 견관절 통증을 예방하고 싶은 분들도 하시면 좋습니다. 이것도 벽을 씁니다. 회전근개 운동 손상으로서 밴드를 쓰는 운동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런 운동들은 큰 근육을 끌어다 쓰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은 맨손으로 하겠습니다. 팔꿈치를 벽에 붙이고 팔꿈치로 가볍게 벽을 밉니다. 이런 각도입니다. 이 자세에서 어깨 주변의 힘을 최대한 빼고 천천히 손을 이렇게 들어올립니다. 천천히 내리고 다시 천천히 들어올리고 이때 바깥쪽 광배근 아니면 대흉근 이런 큰 근육에 힘이 들어가면 회전근개가 제대로 활성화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광배근, 대흉근의 힘을 뺀 상태에서 그리고 축이 흔들리면 또 회전근개가 활성화되지 못하기 때문에 최대한 축을 고정한 상태에서 천천히 들어올리고 팔꿈치는 가볍게 벽을 민 상태를 유지합니다. 천천히 내리고 셋, 5초 정도로 들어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5초 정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넷, 내리고 다섯, 어깨 힘을 빼고 겨드랑이 앞쪽 뒤쪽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지 확인을 합니다. 내리고 여섯, 천천히 천천히 내리고 일곱, 어깨 힘을 빼고 여덟, 아홉, 열. 바깥쪽 근육이 제대로 힘이 빠진 상태에서 하시면은 안쪽에서 회전근개가 뻐근한 느낌이 나실 겁니다. 이제 각도를 바꿔서 합니다. 이런 각도에서 합니다. 어깨 힘을 빼고 축을 고정한 상태 발꿈치로 가볍게 벽을 밀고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어깨 힘을 빼고 셋. 견관절이 아파서 어깨가 움직이시면 안 되기 때문에 어깨가 움직이지 않은 범위에서 하시면 됩니다. 다섯, 어깨가 움직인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손으로 간지하면서 하셔도 됩니다. 일곱, 천천히 여덟, 아홉, 열. 처음에는 맨손으로 하시고 조금 힘이 생겼다 하시면 아령이나 페트병을 쓰셔도 좋습니다. 반대손은 아령으로 쓰면서 합니다. 1kg는 너무 무겁기 때문에 500g 정도? 이것도 좀 무겁기 때문에 500ml 페트병에 반 정도 물을 담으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500g으로 하겠습니다. 발꿈치 벽에 붙이고 이런 식으로. 와, 너무 무거운 것 같지만 일단 좀 하겠습니다. 어깨 힘을 빼고 천천히. 와, 너무 무겁다. 다른 걸로. 500은 이게 바깥쪽으로 근육을 쓰면 쉬운데 어깨 힘 빼고 큰 근육에 힘을 빼고 회전근개로 들어올리려고 하면은 너무 뻐근해지기 때문에 조금 더 가벼운 걸로 하겠습니다. 이런 컵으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게 잡으시면 이런 근육들이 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볍게 잡으시고 발꿈치로 벽을 밀고 천천히 들어올립니다. 하나, 이런 식입니다. 둘, 셋, 천천히 내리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벽을 가볍게 밀고 이제 자세를 바꿔서 벽을 가볍게 밀고 그러면 전거근에 살짝 힘이 들어갈 겁니다. 이 상태에서 천천히 들어올리고 하나, 둘, 셋, 축이 흔들리지 않도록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 회전근개 운동은 최대한 바깥쪽 큰 근육을 힘 빼고 또 천천히 하시고 또 축을 유지한 채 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어깨 뭉침, 견관절 통증 있으신 분들을 위한 호흡 수정과 함께 약해지고 있는 근육들을 강화하는 운동을 함께 했습니다. 물론 긴장되어 있는 근육들을 풀어주는 마사지, 스트레칭도 꼭 필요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아침 일어날 때나 주무시기 전에는 마사지나 스트레칭을 하시고 또 점심 후 아니면 일하고 있는 사이사이에는 이런 강화 운동을 중심으로 하시면 자세도 조금씩 교정이 되고 또 정상적인 호흡까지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이런 근육들은 워낙 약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강도를 올리는 것을 추천드리고 다른 근육을 끌어다 쓰기 때문에 정확하게 천천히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